자, 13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 다항식 px가 p0은 마이너스 5, px 플러스 1은 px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5x를 만족시킬 때 px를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라고 했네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조건을 한번 찾아봅시다. p0이 마이너스 5래요. P0이 마이너스 5니까 일단 그러면 여기에 x 대신에 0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 x 대신에 0을 집어넣을게. 그럼 p1은 P0이 되고요. 0 집어넣으니까 없어지고 없어집니다. 즉 P0의 값과 P1의 값이 같네요. 그럼 즉 얘도 마이너스 5라는 뜻이에요. 그쵸? 이번에는 x 대신에 1을 집어넣어 볼게요. 1 집어넣으면 P2가 되고요. P2는 x, sorry. P1 더하기 3 더하기 5가 됩니다. 그쵸? P1은 얼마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5라고 했어. 마이너스 5 사라지니까 결국에는 P2는 3이네요. 그리고 봤더니 px를 x제곱, 즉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뭐 qx 있겠죠. 나머지 r. 그쵸? 근데 얘 지금 2차잖아요. 나머지는 반드시 어떻게 돼야 되죠? 2차보다 작아야 돼요. 1차 아니면 상수입니다. 그래서 ax 플러스 b라고 두자 이거예요. 그런데 또 봤더니 얘를 딱 봤더니 아, x 마이너스 2 그리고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인수분해 되죠. 그리고 qx 그리고 플러스 아이고 qx 아이고 다시 쓸게요. Qx 플러스 ax 플러스 b. 아이고 사라졌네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되지? 아이고 다시 쓸게요. 네, qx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다음 오, 우리가 알고 있는 거 p-5, p는 3. 그러면 x 대신에 1을 집어넣어 봅시다. 1을 집어넣으면 사라지고요. 결국엔 얘는 a 플러스 b라는 애가 마이너스 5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잠깐 조금만 내려서 그 다음 p x 대신에 2를 집어넣으면 또 사라지고요. 2a 플러스 b는 얼마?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얘네 두 개를 연립방정식 풀면 마이너스 a는요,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8이 되고요. A는 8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A가 8이니까 b는 얼마일까요? B는 마이너스 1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쵸? 그럼 결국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x 플러스 b니까 아, 8x 마이너스 13 이게 바로 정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
자, 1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여 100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을 이건 뭐예요? 20, 100, 1000만, 만 101로 나눴을 때 몫을 구하라. 아, 이것도 그냥 뭐, 아유, 이것도 보면 뭔가 나와 있네. 100의 세제곱 그리고 만 101. 만이라는 거는 100을 제곱하면 만이죠. 그쵸? 그리고 얘는 가만히 보니까 얘는 만에다가 더하기 100에다가 더하기 1을 한 거와 똑같네요. 그쵸? 어허, 그럼 다 구했네. 잘 봅시다. 100을 선생님이 뭐 A라고 치환할게요. 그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1은, 그쵸? A 세제곱 마이너스 1은 우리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죠? 그쵸? A 플러스 I, A 마이너스 1, 미안합니다. A 마이너스 1, 그쵸? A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A 플러스 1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면 다 했네. 잘 봐요. 얘를 얘로 나눈단 말은 결국에는 a-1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을 어떻게? 얘는 어떻게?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로 나눈 거와 똑같죠? 그럼 얘 사라져라 사라져라. 결국에는 a-1입니다. A가 100이죠. 결국엔 100 빼기 1은 99. 그래서 정답은 3번. 자, 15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15번 문제 3x 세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3 플러스 2가 얘로 인수분해 될 때 라고 했네요. 어허, 인수분해 된다. 그럴 때 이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그럼 실제로 한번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뭘로 이용할 거냐? 선생님 조립제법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3, 8, 3, 2 조립제법 이용할게요. 그럼 여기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야지 얘가 인수분해 될까? 봤더니 쌤이 봤을 때 대충 한 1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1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3, 1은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 0 나왔죠. 아하, 결국에는 얘는 여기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네. 그쵸? 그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마이너스 1. 자, 그리고 자 보면요, 여러분. 결국에는 얘는 그러면 이제 얘가 남죠. 얘가 남아요. 예. 그럼 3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인데 지금 보니까 얘가 지금 3x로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은 결국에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거, 여기가 3x가 돼야 돼요. 그럼 얘는 당연히 1x가 돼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얘가 2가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일단 뭐 2, 2, 2, 여기다 2, 여기다 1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 앞에다가 쌤이 마이너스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크로스하면 마이너스 3이 6x, 크로스하면 플러스 x 하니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똑같네요. 그럼 얘는 결국에는 인수분해하면 3x 플러스 1 하나, 그리고 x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러면 다 했네요. 여기 a 대신에 뭐가 들어갈까요? 1이 들어가겠죠. 그럼 c 대신에 뭐가 들어갈까요? 마이너스 2가 들어가겠죠. 그럼 얘네를 다 제곱하래요. 제곱해서 더하래. 그럼 1 더하기 1 더하기 마이너스 2 제곱하니까 4. 그러면 정답은 6. 2번. 아니면 여기서 여러분, 쌤은 지금 이렇게 했는데요. 아니면 여기서 여러분 그냥 바로 이걸 또 한번 인수분해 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여기서 바로 여기를 바로 또 한번 인수분해, 2로 인수분해, 아니, 조립제법 그대로 쓰면요. 3 내려가면 6, 1 되니까 2, 0 이렇게 또 나오거든요. 결국엔 얘는 x-1, x-2, 뭐 3x 플러스 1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편할 대로 하세요. 그냥 이 쌤은 그냥 여러 번, 그러니까 다양하게 좀 해보려고요. 네, 그래서 그냥 해본 겁니다. 예, 이렇게 조립제법 여러 번 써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자, 16번 문제입니다. 인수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네요. 이 중에서 이걸 물론 뭐 조립제법 이용해서 하면 됩니다. 그쵸? 하면 되죠. 근데 선생님은 이걸 어떻게 했었냐면요. 그냥 <laughs> 여기 적당한 거 때려 넣었어요. 그냥 얘를 0이 되게끔 하는. 즉 여기 마이너스 3 집어넣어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해서 했는데 뭐 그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조립제법 말 그대로 1, 5, 5, 마5, 마6 한 다음 어떻게? 여기다가 1 해보세요. 1, 1 하면 1, 5, 6, 5, 6, 11, 11, 6, 6, 0. 와우, 얘는 일단 인수. 그 다음 마이너스 1 해보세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라면 1, 마이너스 1, 5, 마이너스 5, 6, 마이너스 6, 0. 와우, 얘도 인수. 그 다음 2 해보세요. 2, 2 하면 1, 2, 5, 5, 6, 7, 7 하면 2, 7, 14, 14 하니까 20. 0이 안 나와요. 얘는 틀렸습니다. 그럼 얘는 인수가 아니에요. 정답은 5번. 그럼 선생님 나머지는 되나요? 예, 해보세요. 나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 자, 17번 문제입니다. 17번 문제 또한 얘가 x-x-1 인수로 가질 때 또 다른 1차식의 인수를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면 얘를 뭐 진짜 뭐 식을 세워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조립제법 쓸게요. 그냥 조립제법 1, 여기 1, A, B라고 두고요. 조립제법 얘를 인수로 가지니까 일단 1을 집어넣을게요. 1, 1, 2, 2, A 플러스 2, 그럼 A 플러스 2, 결국에는 나머지가 A 플러스 B 플러스 2네요. 그런데 얘가 나눠 떨어지니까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됩니다. 일단 A 플러스 B 플러스 2가 0이 돼야 되는 건 알고 있고요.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2, 2로 하면 1, 2, 4, 2, 4, 8 하니까 결국엔 A 플러스 10, A 플러스 10 또한 0이 돼야 돼요. 그래서 A 플러스 10 또한 0이 돼야 돼요. 그럼 A는 얼마냐? 마이너스 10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A가 마이너스 10이니까 B는 얼마냐? B는 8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8. 그쵸? 아, 근데 이거 구할 필요 있나? 구할 필요 없잖아. 왜? 나머지 인수 하나 구하라. 그럼 결국에는 남는 건 얘인데요? 그러면 x 플러스 4 바로 4인데? 그럼 정답은 4번. 이거 왜 구했어요? 구할 필요 없잖아요. 에잉. 정답은 4번. 네, 마지막 18번 문제. 얘를 인수분해하여 P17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네요. 일단 뭐 17을 여기다 다 때려놓고 계산해도 뭐 세제곱 정도니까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인수분해 먼저 할게요. 그냥 네, 인수분해하는 방법. 조립제법 쓰면 되겠죠. 마이너스 1, 마8, 12. 네, 인수분해 하는데 얘는 쌤이 생각했을 때 1을 집어넣으면 안 될 것 같아. 마이너스 1도 안 되고요. 왜? 1 하면 1 마이너스 0 되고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2를 집어넣을게요. 1 하면 2, 1 하면 2, 마이너스 6, 오우, 마이너스 12 하니까 <laughs> 0이 되네요. 그쵸? 그러면 얘는 일단 x 마이너스 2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되고요. 결국엔 얘는 다시 하면 x 마이너스 2에 얘 또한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 되죠. 그쵸? 그럼 다 하지 않았을까요? 다 했을 것 같아요. 왜? 얘 보세요. 얘 이제 여기다 17을 x 대신에 집어넣으면 15 곱하기 15 곱하기 20 하면 되겠죠. 즉 15 곱하기 15는 225 곱하기 20 하면 되겠죠. 결국에는 얼마죠? 2, 5, 10, 2는 4, 5, 2는 4. 그래서 정답은 4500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정답은 3번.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1단원 문제는 다 끝났고요. 1단원 문제는 다 끝났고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여러분 모두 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뿅.